김용태 변화편지 2017년 2월 27일. 4차 산업혁명이 뭐길래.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전엔 영어 문법 시간에 5형식이라는 것을 배웠다. 그런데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원어민들은 5형식이라는 용어 자체를 모른다. 일본인들이 만든 문법 체계를 우리가 그대로 썼던 것이다. 5형식을 모르는 사람들이 영어를 더 잘하는 것도 아이러니다. 실리콘밸리의 기업인 중에는 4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를 아는 사람이 별로 없다. 2016년 다보스 포럼에서 화두로 나왔던 4차 산업혁명이 유독 우리 사회에서는 빠른 속도로 유행어가 되었다. 기업계뿐 아니라 표를 얻으려는 정치인들의 단골 메뉴도 4차 산업혁명이다. 빅데이터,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3D 프린팅, 가상현실 등은 표피적인 현상일 뿐이다. 심층 원리는 사물의 경제 논리에서 정보의 경제 논리로의 전환에 있다. 우리의 인식과 사고방식을 근원적으로 전환하지 않는다면 4차 산업혁명이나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의 구호를 외치는 것은 구한말 신문물이 들어왔을 때 갓 쓰고 고무신 신고 양복 입은 사진 속 모습과 다를 바 없다. 용어 체계나 구호를 만드는 것은 분명 외연적 효과가 있다. 그러나 박제화된 지식은 그것을 내가 알고 있다고 착각하게 만들어 틀 안에 안주하게 한다. 틀을 깨는 창의성과 본질을 꿰뚫는 통찰력, 그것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핵심 조건이다. 이제 우리나라의 미래는 새로운 비즈니스 패러다임인 정보의 경제 논리를 체화하는가 못하는가에 달려있다.